네, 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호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균변입니다.
오늘은 어, 저희가 의식의 흐름대로 라는 코너가 있었어요.
음. 네.
어, 오랜만에 의식의 흐름대로 대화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식의 흐름대로.
뭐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짤막하게 우리 균변은 왜 변호사가 됐죠?
저는 폼나니까.
음, 아, 여기 일관되고 훌륭해요.
돈, 돈 벌면서 폼나니까. 네.
뭐 저는 저도 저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고 싶어서. 어, 아니 진짜입니다.
들을수록 이상해. <laughs> 네.
예, 제, 제가 채널 초반에 그런 말씀을 했을 때는 웃어 넘기시는 분들이 있었을 텐데 채널이 지금 컨텐츠의 업로드 양이 쌓이면서 아, 호변은 정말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고 싶어서 변호사를 했구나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믿습니다. 어, 네, 여기까지 하고요.
네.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어, 변호사가 되면서 공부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시청자분들도 계시더라고요.
<laughs> 음. 음.
어, 근데 저희는 이제 로스쿨을 나왔고요.
음.
어, 로스쿨 이제서 만난 친구고 삼 년 동안 이제 붙어 있었죠. 거의 뭐
이 년 동안.
한 삼 년, 어, 어쨌든 삼 년 다니면서 거의 붙어 있었고요.
<laughs> 네.
처음 일, 일 학년 때는 싸워가지고 사이가 별로 안 좋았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개 다 쳐다보듯이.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일 학년 때는 안 친했습니다.
어.
별로. 별로 안 친했고 이 학년, 삼 학년 동안 거의 칠백 일을 삼백육십오 일 거의 붙어 있었죠. 어, 공부법으로 돌아와서 얘기하시면은 저는 약간 좀 정석적인 공부법입니다.
동거했어요, 거의. 정, 정파, 정파.
아, 그리고 우리 김변은 굉장히 머리가 비상합니다.
전 사파.
제가 뭐 이제 친구라서 띄워주는 게 아니라 그 정석과 굳이 비정석을 나누자면 비정석에 가까운 공부 패턴이라고 볼 수 있죠, 사실은.
음, 저는 비정석이에요.
어.
어, 호변 같은 경우는 진짜 정말 정통이에요. 모든 부분들을 다 아우르고, 그리고 호변은 공부량이 정말 절대적이었어요. 제 기억이 맞으면은 거의 일, 이 학년 때도 여덟 시간 이상씩은 하루에 꼭 찍었고 열 시간, 열 시간씩 찍었죠.
아, 열 시간이죠, 열 시간. 네.
거의 열 시간씩은 순수 공부하는 시간만 타이머치를 올려놓고 열 시가 되기 전까지 집에 안 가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다음날 또 늦게 일어나면은 영향이 있으니까 퇴근 시간을 열한 시 전으로 맞추려고 노력을 했었잖아요. 잠 일찍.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삼 학년 때는 열두 시간씩 찍었나?
예. 매일 지킨 건 아니지만 음. 변호사 시험도 그렇고 공무원 시험, 뭐 다른 자격증, 세무사, 회계사 뭐 어떤 거요?
에듀윌? <laughs> 네. 에듀윌?
아, 에듀윌. 어, 변호사 시험 합격은 에듀윌이라고 제가 어, 서경석님을 닮았다는 얘기를 들어서 씨에프를 목표로 그 만 시간의 법칙이라고 제가 만들어낸 말이 아니고 각종 어떤 분야를 통달하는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순수하게 만 시간 정도 투자하면 된다는 말이 있는데 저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제가 공부를, 법 공부를 삼 년을 했는데 열 시간씩 천일을 하면 만 시간이거든요. 근데 말이 쉽지 정말 어려워요. 우리가 뭐 고등학교 때부터 공부를 하지만 공부한 시간에 만족하고 아, 나 오늘 도서관에 독서실에 몇 시간 나와 있었어. 아, 몇 시에 와서 몇 시에 가서 이거를 생각하지 가서 얼마나 임팩트 있겠냐 생각 안 해요. 근데 저도 이걸 선배한테 배운 공부 방법인데 이제 선배한테 들은 얘기는 하루에 순수하게 타임워치로 열 시간을 찍어봐라.
그렇죠.
이십사 시간 중에 열 시간 찍는 게 진짜 어려울 거다.
음, 어렵지.
아, 근데 진짜 어려운 거예요.
개 힘들었지.
아침 아홉 시까지 도서관에 나온다.
음.
어, 더 일찍 나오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아홉 시에 나와서 열한 시에 집에 가는 걸 목표로 했는데 그럼 열세 시간이잖아요.
그죠? 아니 열네 시간이네요. 밥 먹고 뭐 하고 하는 시간 빼고 열 시간인 거예요. 최대한 노력은 했습니다. 저는 하면서 물론 뭐 노하우까지 설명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하지만 적어도 이 시간은 내가 찍는다라고 목표를 하니까 어, 실력이 늘더라고요. 차츰 늘고 내가 한 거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저는 되게 쉽게 생각을 한 게 동영상 강의를 들을 때 동영상 강사님들이 설명하는 것만 알면 시험을 붙지 않을까라고 되게 안일하게 생각을 한 거예요. 편하게. 안일하다기보다는 그게 어떻게 보면 적중을 한 게
제일 검증된 공부 방법이기도 하죠, 사실은. 음.
음, 그러니까 책을 보고 내가 스스로 주도적으로 하기에 좀 힘이 들어, 들어가지고 한 과목당 동영상 강의를 다섯 번에서 일곱 번씩 돌려서 본 것 같아요. 그 예를 들어 하루에 예를 들어 나누면 되잖아요. 총 내가 봐야 될 동영상 강의가 몇백 개가 있는데 빨리 감기로 해서 빨리 보면 요것만 알고 시험을 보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면 재수 없을 수 있는데 책이 되게 깨끗해요. 왜냐면 동영, 저는 동영상만 봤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동영상만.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균변이 공부하는 방법이 잘못됐다라서 사파가 아니라 제가 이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필기를 거의 안 했어요, 균변은.
음, 맞아요. 전 필기를 안 해요.
그리고 뭐 저 같은 경우는 동영상을 많이 본다고 하면 두 번 정도까지 보고 필기한 거를 보고 책을 다시 쭉 보고 나 혼자 보는 시간을 가지는 편이었거든요. 사실 공부에 있어서는 정석이죠, 이게.
그게 정석이죠.
어, 어떤 강의를 듣고 내가 강의 시간 집중해서 필기를 하고 복습을 한다, 이게 정석인데 균변은 제가 그때 되게 특이했던 게 동영상 강의를 계속 반복해서 보는 거예요.
음, 음.
그것도 배속을 빨리 해가지고. 음. 그러면 시간이 그냥 단축되거든요. 그래서 아, 저 아저씨 저렇게 해서 시험 될까? 이제 걱정이 되니까. 왜냐하면 일반적인 정석적인 공부법은 다르니까.
그죠?
솔직히 얘기하면 균변은 그런 만 시간의 법칙 이런 거 신경을 안 쓰는 스타일입니다. 그냥 내가 생각하고 목표로 한 공부 방법, 그 안에서 해결한다. 그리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고, 물론 열심히 했지만 예를 들어서 쉬는 시간이나 이런 것도 저보다 더 자유롭게 하는 편이었고, 저희 로스쿨 동기분들 칠십 분이었는데 음. 졸업시험을 보거든요. 이제 변호사 시험과 똑같이 해서 모의고사로 사 일 동안 봐요. 음. 전체 과목을 다 보는데 칠십 명 중에 균변이 사 등 했습니다. 어, 사 등 했고 어, 그런 걸 보면 정말 전 놀랍다고 생각했고, 아, 내가 내 걱정이나 해야 되는데 괜히 이 아저씨 걱정을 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죠. 어.
저는 공부법에는 왕도나 정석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자기가 목표한 바를 잊지 않고 계속해서 방법이 어찌됐든지 간에 내가 나중에 뭐 왜 공부를 하고 있고 어떤 걸 하고 싶다는 거에 대해서 목표만 확실하면은 그분들은 결국에는 다 시험에 합격한 것 같아요.
근데 수험 공부를 하시다 보면 공부를 하는 게 습관이 되면 공부하는 게 그렇게 안 힘들거든요, 사실은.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근데 그 생활에 만족하고 뭔가 매너리즘에 빠지는 거예요. 어, 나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근데 뭔가 그 생활 안에만 갇혀 있는데 우리가 얘기한 아까 균변 얘기한 목표.
어.
목표에서 벗어나는 거 본인이 알지만 내가 공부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에 만족해서 그걸 태만히 할 때가 있어요. 사실 그러면은 수험생활 굉장히 길게 하게 됩니다.
길어지지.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하기 위해서 내가 왜 여기에 있는지를 항상 잊지 않고 계시면은 그럼 스스로 공부하게 될 거예요.
맞아요. 그게 되게 중요하고 저는 그런 마음을 했거든요. 내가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못하면 또 해야 되잖아. 난 그게 너무너무 싫었어요.
일 년 더 하는 게 싫죠.
어, 너무너무 싫고 삼 년만 하면 내가 평생 안 해도 되잖아.
음.
그런 생각으로 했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하고 다시 복습을 하고 또 문제를 풀어 틀려요.
난 그럼 잠이 안 왔어요, 진짜. 심지어는 진짜 꿈에도 공부하는 게 나와야 될 정도로 집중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솔직히.
지금 시험을 준비하고 계시는, 그리고 또 자신의 미래를 위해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준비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항상 내가 왜 이 고생을 하고 있고 이 고생 뒤에 펼쳐질 나의 아름다운 미래를 그리면서 지금 이 순간을 버티면은 결국에는 원하시는 결과가 있을 거고 행복한 미래가 펼쳐질 거지, 것이라는 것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까 만 시간의 법칙 얘기하면서 하루에 순수 공부 시간 열 시간을 말씀드렸잖아요. 강의를 듣는 날은 그렇게 못해요. 이걸 지키면서 몇 달을 했는데 내 성적이나 변화가 없으면 분명히 공부법이 잘못된 겁니다. 그러면 그럴 때 자존심이나 이런 거 다 생각할 필요 없이 공부 잘하는 사람한테 조언을 꼭 구하세요.
음, 필요해요.
같은 종목을 하고 있고 똑같이 나랑 시간을 투입했는데 유달리 잘 나오는 사람의 공부법과 나의 공부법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음,
내가 타성에 젖어서 하는 것 자체 만족하면 절대 안 된다, 공부는.
맞아, 맞아.
어, 내가 뭐가 문제고 지금 어떤 취약점이 있고 뭐가 강점이고 정확히 알고 대처를 하셔야 되고, 그렇게 어떤 분야든지 공부를 하면 성공하지 않을까. 저는 이, 이렇게 했는데 물론 시험 떨어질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본인한테 솔직하게 충실하게 부끄러움 없이 공부를 했는데 떨어지지 않는다고 봐요.
어,
그러면 어, 어, 이 땅의 모든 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분들한테 건승이 있기를 저희가 진심으로 바랍니다. 뭐 저희가 좀 거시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어, 미시적으로 나중에 변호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어, 또 질문이 있으시면 나중에 답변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이 땅의 모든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미래를 준비하는 모든 분들이 원하는 결과가 있기를 저희 킴킴 변호사가 응원하면서 하트나 그려볼까요?
아, 하여튼 그리고요, 지금 수험 공부를 하는데 저희 유튜브 채널 보고 좀 잘못된 겁니다.
<laughs>
그리고 어, 오늘 아니 진짜로요. 어, 자, 모든 수험생들 화이팅!
화이팅! 네.
꼭 합격하세요.
아, 진짜 꼭 합격하십시오. 에듀윌 한번 해주시죠.
변호사 시험 합격 에듀윌.
<laughs> 보신 모든 분들 합격하실 겁니다. 네.
자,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Rent a car you can't afford. Put on a song that we both know. Let your hair out in the wind. Put the pedal to the floor. Flame your lighter, take a smoke. Put your broken rip off wayfarers on. Doesn't matter if the sun goes down. We'll still be up, still be up. Don't care about the place we.